신가물의 정확한 정의가 어떻게 되나요?
어, 이 신기가 사주에 입각해서 본인이 사주상으로도 조금 세고 신기가 있고 본인이 느끼는 신병들 같은 거, 쉽게 얘기해서 뭐 꿈이 잘 맞는다든지 아니면은 뭘 본다든지 술만 먹으면은 점사를 본다든지 이런 거 통틀어서 이 가물이라 그러는데, 신기가 있냐, 신의 길을 이제 신기가 있는데 이 길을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음, 음.
그러니까 신가물? 그렇지, 그렇게 보면 맞는 거지. 근데 정확하게는 모든 사람들은 뚜껑을 열어봐야 된다.
근데 대한민국 사람 누구나 약간의 신기는 있다고 하시는데 그거 구분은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어, 신기는 누구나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사주에 맞냐, 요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음, 음,
그리고 예전에 하시던 분이 있냐, 집안에 내력도 중요하고, 아예 없는데 정말 사주만으로도 꽂히는 사람들은 진짜 그거는 사주에 입각해서 중요한 거죠.
음,
그러니까 뭐 내가 촉이 좋아요, 꿈이 잘 맞아요 이렇다고 해서 다 신가물은 아니에요.
음,
근데 진짜 사주, 사주라든지 본인이 느끼는 거, 그리고 우리가 봤을 때 또 진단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딱 두 가지를 더 봐요. 이건 알려드릴 수 없고, 그거에 의해서 봤을 때 사주랑 딱 맞아 떨어지는 거.
음,
단 뭐가 있냐, 분명히 꿈을 꾸고 신의 꿈을 꿔요. 너는 무당이 돼야 된다라고. 그리고 뭐 꼭 그렇게 지목해서 얘기하는 꿈들도 있고, <clears throat> 아니면 뭐 할아버지 꿈을 꾼다든지 이제 신령님들 꿈을 꾸는 그런 사람들이 와서도 다 백 퍼센트 무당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야.
음.
아,
본인의 몸에 있는 그 신이 내가 불려줄 건지 아니면 업으로 모실 건지 아니면 눌러도 괜찮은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지.
근데 요즘에는 또 무당이 돈 잘 번다더라.
못 벌어요.
이런 카더라 통신 때문에 혹해서 조금만 있다고 하면은 그 길을 하고 싶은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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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가는 거? 가는 거 말리지 않아. 본인 인생이기 때문에 나 같은 경우는 말리지 않아요. 단, 어, 그렇지.
나한테만 오지 마라.
<laughs> 그리고 정말 가물이 세다 그래도요. 테스트한 걸 치면 나는 안 해준다 그랬잖아. 방울을 쥐어서 흔들어 보든지 아니면 모르는 사람 사진을 주고 얘는 어떤 사람이냐고 물어보든지. 그러니까 무언가의 테스트가 있기는 있어. 신장들을 잡혀서 흔들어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뚜껑 딱 열었을 때 나는 안 해. 말문 안 터. 이래버리면 못하는 거예요.
음.
본인이 하고 싶다 그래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맞아.
하더라? 돈 못 벌어요. 제일 무서운 게 귀신돈인데. 그리고 부모들도 마찬가지야. 내 딸이 분명히 이게 있어. 왜? 본인한테도 있었으니까. 근데 안 된대. 왜? 그러면 당하는 건 본인 힘들었어? 자식은 안 힘들까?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그거였어. 분명히 자기 이제 엄마 아빠가 교회를 다니거나 천주교 신자라고 해서 못 가게 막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면 본인이 자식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거는 아니잖아.
음,
근데 왜 막아? 그러면 내 자식이 얘 때문에 힘들어요 라고 갖고 오는 사주들 보면 부모가 막어. 그럼 진짜 뭐가 뭔지는 풀어봐야 될 거 아니냐고 정확하게. 그래서 구타라 그러면 아 뭐 옛날에도 했는데 안 됐어요. 그건 시기가 안 됐으니까. 신도요 분명히 시기가 있어요. 신기가 있다 그래서 너 신기가 열세 살에 왔어. 열세 살에 받는 게 아니야. 시기가 있단 말이야.
음,
근데 그때는 안 됐어요. 지금 그, 그때 안 됐는데 지금 하면 돼요? 될 수도 있어. 왜 그거를 일반인들이 판단을 해?
음,
막말로요. 신을 가지고 귀신을 가지고 노는 것도 무당들이 하는 거예요.
음,
그럴 것 같으면 본인들이 판단할 것 같으면 점은 왜 보러 가? 본인들 판단해서 그냥 누르고 살지.
음,
그러면 당하고 아프고 사고 나고 돈으로 치고 사람한테 치고 그걸 당하는 아들, 딸들은 어떻게 해? 본인들이 판단할 게 아니라는 거야, 부모들도.
음,
나는 좀 못된 말을 하자면 자식 망치는데 일 등 공신은 부모야. 그러면 다른 것도 아니고 인생에 걸린 문제란 말이야, 이 문제는. 정말로 내가 일반인으로 살아갈지 아니면 정말 신의 길을 갈지. 힘들어서 막어? 물론 그것까지는 이해를 해. 근데 아 우리 애는 아니요라고 단정짓지 말라는 거지.
음.
누를 수 있으면 눌러놓고 평탄하게 그 길을 열어주는 것도 부모의 길인 거고, 정말 맞다라 그러면 응원을 해주고 옆에서 서포터를 해주고 옆에 지켜주는 게 또한 부모의 몫이란 말이야. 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왔다 갔어요. 왔다 갔는데 엄마 아빠가 모른대. 그러면 모르게 하자. 왜? 얘는 분명히 지가 지 입으로 얘기를 했거든. 이제는 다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꿈도 다 꾸고 앉아있고. 버티다 버티다 힘들다는 거지. 그분 같은 경우도 한 십 년을 버텼으니까. 근데 갑자기 못하게 됐대. 부모님들이 알아서.
음, 진짜로 못된 말을 또 한 번 하자면 나는 안 급해. 본인이 힘들고 본인이 급한 거지. 그러면 해결하는 것도 본인 몫인 거야. 그것 때문에 좀 안타까운 게 있어요. 정말 뚜껑을 딱 열어서 될 사람 같으면 얼른 받아줘야 이 사람 한 사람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거잖아.
음.
그죠? 근데 이거를 못하게 막어? 그럼 이 사람 인생은 어떻게 해? 그렇다고 정신병원에 갖다 쳐넣을 거야? 그죠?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판단을 빨리 해줘야 된다는 거야. 무조건 막을 게 아니라. 아니라 그러면 빨리 눌러야 되고, 엄마가 풀어서 조용해질 것도 있고, 이게 빙인지 신기인지 확실하게 잡아주는 거.
음.
그리고 진짜 가야 된다 그러면 빨리 그 길을 열어주는 거. 처녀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 하나만 되고 나면은 깔끔해요. 근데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그 아이까지도 영향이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친정 부모님들이나 시댁 부모님들이 빨리 판단을 해주셔야 된다. 되게 중요해요.